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월 7일 화요일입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모든 분들 날씨 관리 잘 하시고요. 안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 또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에 색감 좋은 중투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의 짧은 중투입니다. 1번에 짤막한 중투 색감도 아주 좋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10에서 0.7, 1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말봉에서 나오는 금계열이고요. 말봉 하면은 말봉산 유명하죠. 오리지널 금계열입니다. 모척은 호로 이렇게 호로 남아있고요. 신화는 금계로 올라왔습니다. 2번에 말봉에서 나온 금계 녹호이고요. 두 촉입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말봉 금계 두 촉이고요. 13에서 0.7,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중투인데요. 짤막한 변에 육질이 단단한 중투입니다. 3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변이 완전 후육질입니다. 이분 발전을 별로 못했지만 변은 완전 후육질이고요. 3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11에서 0.5, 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반인데요. 서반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고요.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뒷대 한 입장이 이렇게 잘렸고요.
4번에 서반 두 촉입니다. 서반 두 촉이고요. 14에서 0.6, 6만원입니다. 5번은 단정매입니다. 단정매. 입에는 이렇게 복륜이 들어있는데요. 연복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연복으로 아주 잘 들어있고요. 연복에서 좋은 꽃들이 나오는 거 아시죠? 연복륜입니다. 이렇게 연복으로 잎장마다 그래도 환엽이고요. 환엽에 원판성 복륜복색입니다. 꽃이 정말 좋고요. 화형이 정말 좋습니다. 홍복색이고요. 단정매 하면은 유명하죠. 홍복색에다가 꽃이 원판성이 아주 좋습니다. 단정매 네 촉에 신한되고요. 자기 최상입니다. 자기 아주 좋아요. 네 촉에 신화 아주 통통하게 달려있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19에서 0.9, 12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소호반인데요. 호피반 같습니다. 이렇게 소호반으로 올렸는데 호피반 같네요. 종자는 아주 좋고요. 두 쪽에 무늬 아주 좋습니다. 신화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총 3촉입니다. 6번에 소호반, 호피반 같은 소호반입니다. 두 쪽이 신화안되고요. 17에서 0.8, 5만원입니다. 6번, 7번입니다. 7번은 산반인데요. 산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황산반으로 무늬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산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잎장마다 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변이 아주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산반 두 촉입니다. 16에서 0.6, 5만원입니다. 8번은 압성호입니다. 압성호 제가 벌브트를 한 거고요. 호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압성호 산반 녹호에서 이렇게 압성호로 나온 개체고요. 뿌리도 좋고 벌브가 하나 통통한 벌브, 건강한 벌브 있습니다. 8번에 압성호 한 촉이고요. 8에서 0.8, 5만원입니다. 9번에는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끝에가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 남아있어요.
끝에가 이렇게 조금씩 남아 있고요. 그리고 딴 데는 무늬가 없고 끝에만 이렇게 조금씩 남아 있고 신화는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약간 상처는 있고요. 뒷대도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신화 포함 3쪽입니다. 뿌리도 그런대로 괜찮고요. 9번에 정일품 3쪽입니다. 12에서 0.9 5만원입니다. 10번은 주묵입니다. 주묵. 꽃이 정말 좋죠. 화형도 좋고 색감 좋은 주묵입니다. 3촉이고요. 20에서 0.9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에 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은 중투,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6가닥이고요. 중투입니다. 짤막한 변에 색감 아주 좋은 중투, 뿌리 6가닥 있습니다. 역질도 단단하고요. 1번에 중투입니다. 중투 짤막한 변에 색감 좋은 중투 두 촉이고요. 10에서 0.7, 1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말봉에서 나온 금계녹호고요. 변가분이 아주 좋습니다. 말봉은 유명하죠. 말봉 산지가 유명합니다. 변발전, 무늬발전 엄청나게 하는 곳이고요. 두 촉입니다. 말봉 금계녹호. 자마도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 뿌리 최상이고요. 두 촉에 신한데 달려 있습니다. 이번에 말봉 금계녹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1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중투고요. 단단한 면의 중투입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뿌리는 5가닥 있고요. 뿌리는 이렇게 5가닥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한데 또 달려 있고요. 중투입니다. 변중투.
3번의 변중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있고요. 잎폭이 0.5, 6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아주 예쁜 서반이고요. 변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예쁜 서반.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후육줄로 아주 좋습니다. 뒷대 한 입장은 이렇게 살짝 잘렸고요. 하지만 서반무늬 아주 좋습니다. 뿌리 4가닥 있고요. 뿌리 이렇게 4가닥 있습니다. 자마 눈자리도 있네요. 4번의 서반입니다. 서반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6, 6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단정매고요. 복륜복색 단정매입니다. 이 단정매는 꽃이 정말 좋습니다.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단정매. 무늬는 복륜이 들어있는데요. 복륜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약하지만 복륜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어요. 잘 들어있는데 일반 그런 복륜이 아니고 연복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연복으로 들어있고 연복에서 좋은 꽃들이 정말 많이 나오죠. 단정매입니다. 단정매. 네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네 촉에 신화 한 대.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단정매 꽃이 정말 좋습니다. 5번에 단정매 4촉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9, 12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서호반이고요. 종자 좋은 서호반입니다. 신화팜 3촉이고요. 신화는 이렇게 조금 작습니다. 신화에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신화에 이렇게 뿌리도 한 가닥 잘 내렸습니다.
서호반 두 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이고요. 나머지는 총 뿌리가 6가닥입니다. 이것까지 7가닥입니다. 짧은 뿌리 포함 7가닥. 6번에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두 쪽에 신화 한 대, 총 3쪽이죠. 이 폭이 0.8, 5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3반이고요. 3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좋고요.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어요. 입장마다 이렇게 3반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3가닥 있고요. 뿌리가 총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4가닥이네요. 뿌리가 4, 5, 6, 7, 8가닥 있습니다. 뿌리 짧은 뿌리 포함하면 한 9, 10가닥 정도 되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 옆에도 또 뿌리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신화도 달려 있고요. 3반입니다. 예쁜 3반, 변산반이고요. 7번에 3반입니다. 3반 두 촉에 자마도 달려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면 좋습니다. 이 폭이 0.6, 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압성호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원래 이게 금계로 가는 3반 녹호계열이었는데 압성호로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벌브 두 개 한 겁니다. 벌브 두 개 한 거고요. 뿌리는, 신화의 뿌리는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 뿌리 총 4가닥 있고요. 압성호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건강한 벌브도 하나 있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8번에 압성호 한 촉이고요. 이 폭이 0.8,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정일품이고요. 정일품인데 끝에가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다른 촉들은 끝에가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찍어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끝에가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상처가 조금씩 있습니다. 신화는 무늬 잘 들어있고요. 정일품, 나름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는 그런대로 괜찮아요. 썩 좋진 않지만 그렇게 나쁘지도 않습니다. 정일품 신화 포함 3촉인데요. 뿌리는 꽤 있습니다. 뿌리는 다들 단단해요. 다 만져보고 확인해 본 뿌리들입니다. 정일품 3촉에 두 촉에 신화 한 대, 총 3촉이고요. 이 폭이 0.9, 5만원입니다. 10번은 주묵입니다. 주묵, 주홍화 주묵이죠. 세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벌브도 통통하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주묵. 10번에 주묵입니다. 주묵 3촉이고요. 이 폭이 0.9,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